네, 격투라이프 팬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격투라이프의 오리지널 멤버들이 아주 따끈따끈한 새로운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먼저 호준형이 드디어 시합이 잡혔습니다. 자, 더불어서 UFC 지금 4연승을 달리고 있죠. 우리 박준용 선수의 새로운 소식도 있는데, 자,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박준용 선수 최근에 근황이 어떠니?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근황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항상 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항상 체육관, 집, 체육관, 집, 주말에는 뭐 축구도 하고 제 삶이 운동이지 않습니까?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
미치는 거야, 이 사람. 사람 환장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오랜만에 저희가 이렇게 이 오리지널 멤버들이 모였는데 박준용 선수는 변한 게 없네요. 박준용 선수는 뭐 격투기를 열심히 해서 더 뛰어난 축구 선수가 되기 위한 그러한 삶을 살고 있죠. 평소에 보는 준용이는 어떠니?
아이언 터틀을 보면 참
공자 같은 느낌이죠.
이 가식과 어쩌면 저렇게 앞뒤가 다를 수 있을까?
우리 준용이를 보시면은 그냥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을까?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을까요?
이 멘트 요즘에 너무 좋아. 너 너무 직장 상사 입장으로 이렇게 얘기하지 마.
그게 현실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 너 시합 있어서 스파링 자주 안 하잖아. 세게 안 하잖아.
살아야 되기 때문에 현실에 이렇게 순응하는 법도 사회생활의 기본 원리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우선 이호준 선수부터 뭐 본인의 새로운 뉴스가 있다고 하는데, 아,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한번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 제가 드디어 시합이 잡혔습니다.
우후.
오. 너무나도 긴장이 되는 시합입니다. 왜냐하면 그간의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반드시 이겨야 되는 시합인데 또 그만큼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서도 지켜봐 주시는 것도 있고요. 그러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아, 근데 너 결과에 좀 연연해. 지금 결과에 연연을 너무 안 하니까 그렇잖아.
아니, 저게 마음대로 이게 안 되더라고요.
야, 3대 불꽃이 누구라고?
3대 불꽃이 아니라 3대 용광로.
용광로.
<laughs> 그냥 다 녹여버리는.
불꽃 가지고. 그렇지.
첫 번째로 우리 이호준 선수 특기가 있어요.
응.
방어.
방어.
주먹을 얼굴로 다 막아요.
아, 아니지. 얼굴로 주먹을 뽀개는 거지. 얼굴로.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하는.
그렇지.
두 번째로 이제 우용욱 선수.
코리안탑팀 영등포 관장.
예, 저는 우용욱 선수만큼 화끈함이 있는 선수는 못 봤어요.
그렇지.
주위에서 말릴 정도 들어가지 마라. 부탁할게 들어가지 마라. 그런 거 없어요. 그냥 3분 효도로 시작하자마자 그냥 치고 맞고.
3분? 3분까지 가? 2분 안에 끝나는데 2분 안에 2분 정도지.
2분 효도로인데 2분. 모든 싸움은 2분 안에 끝낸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또 정다운 선수.
아,
아, <laughs>
참, 예,
3대 용광로인데.
3대 용광로.
참 정다운 얘기하면은 참 속이 상하고 여러분들도 우리 격투라이프 팬들뿐이 아니라 이 격투기 팬 여러분들 많이 속상하실 텐데 뭐 지나고 났으니까 저희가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우리 정다운 선수가 보통 강심장이 아니고 보통 남자가 아닙니다. 한 대 맞으면 한 대 돌려줘야 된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싸워서
아닙니다. 한 대 맞으면 한 10대 돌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제 성격은.
2라운드 때 중간에 좀 우리도 좀 takedown을 좀 시켰으면 좋겠는데 본인도 알았어요. 다 알고 있는데 이 얼굴 요쪽에
예, 오른쪽이요, 오른쪽. <laughs>
오른쪽에 여기서 잠깐 얼굴이 좀 뜨끈뜨끈한 느낌이 나더라도 흐르는 느낌이. 그러니까 또 거기에 또 용광로가 또 거기서 또 한 대 맞았으니까 얘 또 치고 받아줘야 된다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상대 선수가 너무 영리했지. 영리하게 한 번도 제대로 걸어주질 않더라고.
네.
예, 싸움을 한 번도 안 해주더라고. 뭐 어쨌든 상대방의 전략이 되게 좋았고 반면에 우리 정다운 선수는 용광로는 이건 뭐 어떻게 얼음으로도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 얼음 붙자마자 바로 그냥 수증기가 되는 건데요, 뭐.
그거 안 돼, 그거는. 네. 자, 어쨌든 뭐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우리 드디어 우리 호준이 형이 시합이 잡혔어요. 자, 시합이 어디서 하는 건지 시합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제 시합은 10월 13일 괌에서 룰이 좀 빡센 10라운드.
10라운드?
아, 10라운드 아니 10분, 10분.
깜짝이야.
아, 예, 예. 10분 1라운드와 5분 1라운드.
그래서 15분인데
굉장히 대회명 자체도 그냥 네.
대회 이름이 정확하게 brawl이라는, brawl 막 그냥 막 싸움이거든요.
그쵸.
예.
그 규칙 자체도 진짜
5분 3라운드가 아니라 15분을 싸우는데 1라운드가 10분이에요. 우리 선수들 아무리 훈련을 많이 해도 지난 brawl을 몇 번 뛰어보니까 1라운드 끝나면 침이 진짜 질질 흘러요.
10분은 예, 싸움 안 돼.
아, 싸워봤지? 아, 중국에서 싸워봤지.
많이 힘듭니다. 10분은 진짜
때리다가 지칠 수도 있고.
예.
옛날에 그 중국에서 시합을 할 때, 이 영웅방에서 할 때
영웅방에서 예. 똑같은 룰이었어요.
1라운드 끝나고 들어왔는데 준용이도 많이 지쳐하는 모습이었어. 하물며 준용이도. 여기는 때리다가 지치고 상대는 맞아서 지쳐서 1라운드 끝나고 상대가 안 나왔었다고.
아, 예.
어쨌든 우리 호준이 형은 10분 1라운드 싸울 준비는 됐니?
예, 체력적인 부분과 이런 마음적인 부분은 준비는 됐지만
또 2분 효도를 하면 안 돼요.
진짜 용광로 이번에 버리고 가.
<laughs> 예.
나 진짜 놓고 갈 거야 이번에는.
이번 시합이 저한테 있어서는 지켜봐 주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준비는 다 되었는데 사실 너무 긴장이 되고
또 이 시합이 해외 경기는 또 처음이잖아. 보시다시피 우리 호준이 형이 지금 체중이 몇 킬로나 빠졌다 그랬지?
정확히 33kg 빠졌어요.
33킬로. 지금 얼마 나가?
지금은 이제 운동 전이면 한 102, 103 정도.
135kg에서 여러분 대단한 겁니다. 진짜 박수 한번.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예, 곁에서 본 저희도 정말 놀랄 정도로 정말 하늘이 감동할 정도로 열심히 해서 뺐습니다. 33kg라는 게 빼봤어?
아, 뭐, 예.
나 빼봤어?
예. 저도 126kg 나가.
왜 이렇게? 또 이번에 이 브롤 룰이 또 하나 이 재밌는 건 판정이 없어.
예, 거기는 심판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laughs> 심판은 있지.
이렇게 부심.
부심이 없어요. 짜치가 없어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경기를 이겨도 피니시를 하지 못하면 무승부가 되는 룰이야. 상대는 어떤 선수니?
상대는 태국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흑인 선수인데
스트라이커야, grappler야?
스트라이커 같습니다. 그래서 무에타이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호주 형은 근데 뭐 용광로가 이게 뭐 넘어뜨리고 뭐 꺾고 이런 또 스타일들도 아니잖아. 또 치고 받아야 되잖아.
거의 뭐 야구 선수죠. 그냥 <laughs> 여기서부터 그냥 끌어와서 주먹을.
근데 그런 건 많이 버렸어. 이제 많이 테크니컬해졌어.
탑팀 오고 나서 겸손이라는 단어를 조금 이제 배운 것 같습니다.
겸손해져?
저를 보고 전 시합 보면 뭐 죽여버리겠다 뭐 다 이제는 MMA를 조금 아니까 이제 상대를 존중을 하고 이제 좀 운동선수 마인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호준이 형의 준비를 한 마무리는 역시 시합이거든요. 10월 13일 괌에서 있을 브롤 대회에 우리 이호준 선수가 출전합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또 하나의 따뜻한 뉴스가 있습니다. 자, 현재 우리 UFC에서 4연승을, 미들급에서 4연승을 달리고 있는 우리 박준용 선수의 새로운 소식들이 있는데, 자, 우리 박준용 선수 새로운 소식이 어떤 거죠?
시합이 잡혔습니다.
오후! 잠깐, 잠깐.
12월 예.
랭커야 아니야?
뭐 저는 뭐 그거는 뭐 크게 상관이 없는데
아, 근데 팬들은 관심이 있어 하잖아. 또 돌아가느냐, 이제 또 올라가느냐.
예. 예, 14위입니다.
지금 UFC 14위야?
예.
UFC 14위?
예, 14위에
누구야 14위면? 여기 다 읽고 있는, 다 미들급부터는 다 외우고 있는데.
안드레 무니스, 예, 브라질 출신으로 사우스포의 강력한 타격가죠.
안드레 무니스. 아하. 네가 다 해.
grappling도 하는 선수인데
grappling이잖아. <laughs>
안드레 무니즈가 타격가라고? 시합을 봤어요?
또
안드레 무니즈가 왜 유명해졌냐?
예.
자카레 소우자를 armbar로 잡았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UFC 미들급 내에서 가장 그라운드가 좋다, 가장 주짓수를 잘하는 파이터라고 이제 좀 올라왔죠.
아니, 그렇지, 그렇지.
안드레 무니즈가. 그래서 유명해진 선수죠.
아니,
모르죠, 폴 크레이그.
아니, 폴 크레이그는
봤어, 안 봤어? 아니, 봤냐고. <laughs> 아니, 이거
스코틀랜드
아니, 영상 시합을 영상 맞냐?
스코틀랜드가 아니라 봤냐고.
그 경기는
<laughs> 아니, 봤냐고.
못 봤습니다.
못 봤으니까. 웬만한 선수들은 다 잘 연승을 하다가 최근에 폴 크레이그하고 브랜던 앨런한테 아웃됐는데 언제 날짜랑 뭐 간단하게 부연 설명 좀 해줘봐.
12월 9일 중국에서 시합을 합니다. 12월 9일.
아마 공식적으로 발표 안 됐지만 아마 상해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고, 그리고 파이트 나이트 경기고 또 하나 뭐 거기에 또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던데.
아, 상해. 예. 요번에 재계약을 했습니다.
아, 와우.
정말 정말 재계약을 정말 잘했습니다. 진짜.
와.
야. 근데 아직 게임 수가 좀 남았는데 그거보다 좀 빨리 했다라는 얘기는 UFC가 박준용이를 빨리 잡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 같거든.
어, 오, 예, 맞습니다.
혹시라도 또 뭐 저기로 튈까봐, 다른 단체로 튈까봐,
맞습니다. 예.
파워슬램?
그런 <laughs> 파워슬램이나 뭐 WWE로 튈까봐 UFC가 머리 잘 썼어.
<laughs> 예.
예.
잘못했으면 준용이가 파워슬램 WWE로 튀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WWE.
돈 많이 받고.
그러면 이제 영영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기 때문에.
어? 그러면 박준용이 얼굴에다가 여기 딱 뭐 로션 같은 거 딱 바르고 팔에다 끈하고 가짜 워리어나 뭐 헐크 호간 같은 걸로 나와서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본인이 생각하는 안드레 무노즈는 어떤 선수 같아?
우선 약간 길고,
그렇지. 사실 키는 뭐 내가 볼 때 2, 3cm인데 이게 너무 길어, 그지?
예, 186인데 주짓수 자체가 감아먹는 주짓수 스타일이고,
그렇지.
음,
그리고 이제 사우스포 대 슬로우 스타터예요.
네.
좀 타격이 이렇게 빵빵빵 치는 게 아니라 느긋하게 퉁퉁 팡 치는 스타일이어서 이번에는 3라운드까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감독님은 상성상 어떻게 보십니까?
갑자기 치고 들어오냐 너? 첫 번째로 준용이가 싫어하는 사우스포라는 거에 조금 그런 게
그렇죠.
음,
있고, 좀 준용이가
사우스포면 제 잽이 좀
아하하.
또 준용이가 가장 싫어하는 스트레이트성이 아닌 훅성은, 훅제비는 또 우리 준용이한테 좋아요.
아, 혹성은, 아, 맞습니다.
네, 너 자꾸 중간에 하지 마. 타이밍 잃는다.
아, 예.
빠르지 않기 때문에 빠른 선수들한테는 약간 우리 준용이가 고전할 수 있는데, 스피드가 뭐 그렇게 빠른 선수는 아니고, 아까 말했던 지구전은 역시 또 우리 지구전에는 박준용 선수가 좋고, 그래서 한 박자 빠른 안으로 들어가는 펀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또 냉정하게 얘기를 하자면, 랭킹 15위에 이번 랭킹전인데, 아니 뭐 더 약한 선수는 어디 있으며 더 강한 선수는 어디 있으며, 예, 이제는 뭐 치고받고 타이밍이 올라가야죠.
네. 음, 음,
또 시간적으로도 우리가 어느 정도 준비할 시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느 선수가 나온들 지금 뭐 만만한 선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우리 박준용 선수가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뭐 박준용 선수가 그 정도는 잡아야지 이제 더 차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감독님, 항상 준용이가 상대했던 상대들은 다 크고 내구성이 좋고 마치 좀 더 피지컬이 좋고 이런 상대인데, 요번 상대는 안드레 무니즈는 준용이가 한번 그라운드를 가지 않아도 그냥 복싱으로도 충분히 잡아먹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 선수를 봤을 때 마음이 굉장히 편했습니다.
뭐라는 거야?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번에 안드레 무니즈는 좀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에 준용이가 그라운드를 안 가도 충분히 전사의 심장을 꺼내도 그렇게 해서 이길 수 있다는 저의 말이었습니다.
통역 없냐? 통역?
저도 뭔 얘기인지 이해는 잘 못했는데
통역 없어요, 통역? 뭐 하여튼 타격으로 가면 좋단 얘기야?
그렇죠. 약간 좀 더 빡 그냥 힘 준 다음에 빡 그냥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길 것 같습니다. 이번 상대는.
더 딱이 좀 맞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자, 어쨌든 우리 이호준 선수의 얘기는 안드레 무니즈 선수의 스타일은 알 수가 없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주짓수 그라운드적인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UFC 내에서는 좀 상위 레벨이지 않나.
그리고 보통 엉키려고 케이지에서 슛도 많이 들어가는데 뭐 그 정도 슛은 우리 박준용 선수가 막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아시다시피 박준용 선수가 이 스탠딩에서의 백 잡히고 나오는 탈출하는 동작은 가히 뭐 UFC top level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박준용 선수가 작다, 맞아요, 작아요. 키는 좀 작은 편이에요, 그 체급에서 182.5 정도니까.
예.
근데 이 하체와 이런 코어나 이런 부분은 그 어느 <laughs> 선수보다도 두껍고 좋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서 사이즈 면에서는 뭐 이렇게 짧은 거지, 그렇다고 해서 짧다고 해서 박준용 선수의 스타일이 막 긴다거나 짧은 선수들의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획이 크기 때문에 뭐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선수가 아닌가. 마지막으로 우리 격투라이프 팬분들에게 이호준 선수는 출전 소감을 밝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참 저에게 이번에는 어느 때보다도 정말로 이기고 싶은 그 링에 올라가기 전까지 최선을 다하고 또 링에 올라가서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무슨 얘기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진짜 최선을 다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도 어떻게 될지 몰라서 너무 무섭습니다.
<laughs>
경기 내용에서 상대한테 어떻게 맞는 건 안 무서운데 그냥 그냥 뭐 이렇게 그냥 그렇게 될까봐.
하지 마. 시합하지 마. 하지 마.
아유,
<laughs> 근데 이번에 용광로는 버리고 가는 거야 진짜.
용광로 한번 이번에는 버리고 정말 감독님께서 저에게 주문하셨던 차갑고 기존의 스타일이 아닌 좀 더 침착하고 좀 더 자세 이쁜 자세와 좀 그래도
아, 이쁜 자세는 또 뭐야?
예, 감독님께서 예,
누가 이쁜 자세라 그랬어? 내가? 내가 이쁜 자세라 그랬어?
이쁜 자세를 만들어 봐 이러셔가지고
자세를 이쁘게 만들어라 했지. 싸울 때 이쁜 자세. 아, 그래, 하여튼 자꾸 넌 이상한 건 자꾸 나한테 자꾸 던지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박준용 선수 뭐 또.
뭐 요번 시합도 뭐 다른 시합처럼 자 훈련 최대한 열심히 하고 시합도 진짜 훈련한 것만큼만 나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번 시합도 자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저희 코리안 탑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이번 시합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격투라이프 시청자 여러분, 최근에 저희 코리안탑팀 선수들이 이곳저곳에서 많은 경기들이 있었습니다. 또 앞으로도 다가오는 시합들이 많이 있고요. 기대하셨던 만큼의 결과가 안 나왔던 경기들도 있고, 매 시합이 중요하지만 특별히 여러분들의 관심을 갖는 경기에서 패한 경기들도 있었습니다. 많은 뭐 커뮤니티나 여러 군데에서 진심 어린 내지는 조금은 <laughs> 심한 이런 말씀들도 계신데, 저희는 그런 거 달게 받고 다 참고해서 더욱 열심히 훈련하겠습니다. 때로는 여러분의 기대치에 못 미치는 그런 결과가 나오더라도 늘 사랑해 주시고 보다듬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쓰다듬어 <laughs> 주시고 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힘을 받아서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쓰다듬어 주시고
지난 시합은 지난 시합대로 많은 반성을 하고 또 앞으로 다가올 시합 열심히 준비해서 선수들 한 명 한 명이 꼭 승리의 쾌감을 느낄 수 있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호준이 형과 우리 박준용 선수의 시합 관련 뉴스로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